불출마 선언을 한 국민의힘 이철규 의원에 대해 국민의힘 배현진 의원이 녹취까지 공개하며 직격했습니다. 이른바 집안 싸움이 불거진 상황입니다. 배현진 의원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철규 의원 이분 참 힘들다며 그렇게 오랫동안 수차례 참아주고 대신 욕먹어줘도 반성이 없으시니 도리가 없다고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아침부터 라디오에 배 의원 본인의 이름이 등장했다기에 뭔가 봤더니 벌써 기사들이 나고 있다며 배현진 의원은 본인이 이철규 의원에게 원내대표 출마를 권유해놓고 페이스북에 딴소리를 했다는 것은 절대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이철규 의원은 에스비에스 라디오 인터뷰에서 원래부터 원내대표 출마 생각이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자신에게 악역을 맡아달라며 사실상 출마를 권유해놓고 나중에 논란이 되자 공개적으로 출마해서는 안 된다며 말을 바꾼 이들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오히려 그중에 몇몇 분은 해야 된다고 악역을 맡아달라고 저에게 요구한 사람이 계셨죠.
예. 예.
그래서 제가 아니다 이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밖에 나가서 저런 식으로 마치 어, 제삼자가 또 엉뚱한 사람이 이야기하듯이 말씀하실 땐 조금 당혹스럽기 그지없어요.
예. 예. 오. 예.
이를 두고 진행자가 혹시 배현진 의원을 언급하는 것이냐고 묻자 이철규 의원은 직접적인 대답을 피하며 말했습니다.
혹시 배현진 의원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는 저기 구체적으로 이름을 얘기 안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조금 전에 제가 이미 어, 예, 추측할 수 있는 분들이 제가 이 제 말에서 답에서 추측이 가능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예. 예.
한번 다시 한번 더 방송 보세요. 네.
이를 두고 배현진 의원은 이철규 의원이 베테랑 정보영사 출신이라며 저런 식의 애매모호한 대답이 어떤 오해를 낳고 기사를 생산시킬지 누구보다 잘 아는 분이 이철규 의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배 의원은 이 의원과 자신의 지난 통화 내용까지 공개하며 단언컨대 이 의원에게 원내대표를 권유한 사실이 한 번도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전 안 나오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이번에.
그래.
네, 다치세요.
어. 음, 그래, 맞아. 그러면 저게 내가 그렇게 안 하는 걸로, 어, 어,
왜냐면 이번에 지금 저희 이 결과에 대한 책임을 누군가한테 아직도 국민들이 쏟아붓고 싶잖아요.
어, 어,
다 해소가 안 된 상태고 해답이 지금 뭐가 없는 상태인데 그게 아마 그 모든 비난과 화살이 그 혼자 받으실 거예요.
어, 어, 음, 음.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걸 좀.
예.
배현진 의원은 원래 통화 녹음 기능을 쓰지 않았는데 지난 시간 동안 이철규 의원과 소통하며 여러 차례 앞뒤 다른 상황을 겪고 진저리가 났고 통화 중반부터 본능적으로 녹음 버튼을 눌렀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철규 의원을 향해 궁지에 몰리면 만가지 말을 늘어놓으며 거짓을 사실로 만들고 주변 동료들을 초토화시키는 나쁜 버릇 이제라도 꼭 고치셨으면 좋겠다고 거듭 비판했습니다.
배현진 의원의 이 같은 반발에 대해 이철규 의원은 아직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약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봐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사진을 보시면 어떤 생각들이 드시나요? 단지 이런 뉴스가 있구나라는 생각뿐이라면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유월 말 칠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 분명히 계속 말씀을 드렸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유튜브 영상 썸네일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바이오 관련 이슈가 되었을 때 투자자 또는 부자들은 어떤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해서 이슈가 많이 발생하고 있으니 바이오 관련주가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 투자를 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번에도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을 알려드렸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말 라파스를 추천드렸는데요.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말 라파스를 소개해드리고 난 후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하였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문자 메시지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 메시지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시청자분들에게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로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면 됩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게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로 인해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